캐드 명령어 중복 한글 단축 설정법입니다. 선그리기 명령어 단축은 L입니다. 실수로 자판을 한글로 바뀐 상태에서 단축을 입력하면 한글이 입력되어 실행이 안 됩니다. 그래서 한글 단축도 중복으로 등록해 보겠습니다. 도구, 사용자화, 프로그램 매개변수 편집을 선택하고 기존의 명령어 단축도 수정 가능하고 추가도 가능합니다. 자판 L 위치에 한글 모음 이를 입력하고 쉼표 입력 후 탭키를 누르고 원본 명령어를 입력합니다. 같은 방식으로 간격 띄우기 옵셋도 적용합니다. 자판 오에 위치한 한글 모음 L을 입력합니다. 메모장을 저장합니다. 명령창에 REINIT 입력 후 엔터합니다. 피지피 파일을 체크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. 선명령어 단축 L을 입력하고 선을 작성합니다. 이번에는 자판을 한글로 변경하고 L 위치 한글 이를 입력하고 선을 작성합니다. 같은 방식으로 간격 띄우기 명령어도 등록된 한글이 적용됩니다.